안녕하세요. 하울입니다. 하울입니다. 방송 일정에 대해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. 토요일 방송을 올리겠습니다. 이번 주 십삼 일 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십삼 일은 저희 멤버들과 함께 서바이벌 생존기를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공지사항은요. 두 번째 공지사항은요. 고맨 모집합니다. 그 고맨 모집은 나이, 그리고 양식, 아, 그게 아니, 어, 잠시만, 어. 아, 잠시만요. 네, 고맨 모집은요, 나이와 다짐, 그리고 함께 해나갈 수 있는지, 서브를 열 수 있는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는요, 운영자 모집을 하겠습니다. 운영자는 서버 그, 꼭 열 수 있어야 되고요. 나이는 나이 제한이 있습니다. 열두 살부터 열다섯 살까지 가능합니다. 그리고 두 번, 세 번째, 팬아트 그릴 분을 모집합니다. 저, 저가 원래 인 팬아트를 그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의 스킨을 보고 팬아트를 그려주실 분을 모집합니다. 그리고 많은 참여 부탁합니다. 참여신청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